너희 살아남았구나.
살아냈지. 너를 죽이러 오겠다는 약속을 지키러.
기특하구나. 마누라.
그냥 혼자 얼어 죽어버려.
글자를 제대로 외웠네. 연우가 새겨준 건가?
모르지. 나중에 추.
현우는 손재주가 좋았지. 이 칼날엔 연우의 목도 있겠구나.
아직 많은 자들의 몫이 남았다. 너는 그걸 다 보고 고통스럽고 비참하게 죽어야 돼.
우리의 목도 남아있나? 나는 너를 다시 봐서 좋구나. 너는 고운 신부로 나를 맞이하고 나는 그리웠다. 너를 어루만져주고.
닥쳐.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마시지도 못하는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미안합니다.
오늘만 일하고 내일 저 사람이 해외에 가면 떠나자.
<laughs> 아유, 깨끗해져라.
야, 야, 저기 손님 왔잖아.
예, 어서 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따뜻한 유자차요.
네.
자연스럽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laughs> 맛있게 드세요. 어, 어, 제, 죄송해요. <laughs> 저, 지수 씨. 저 오늘 꼭 지수 씨한테 말해야겠어요. 왜냐면 오늘이 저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으니까요.
네?
제 이야기 잠시만 들어줄 수 있어요?
네.
저에겐 칠 년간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전 여자친구와 사귀는 동안 멋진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죠. 자신이 사랑하는 남자라며 당당하게. 그녀는 슬픈 멜로 영화는 시니컬하게 보면서도 굶고 있는 아이들이 나오는 광고 영상을 보면 눈물을 흘리면서 전화를 하고 쓴 커피보다는 유자차를 좋아해요.
그녀는 모두가 힘들 때 가장 힘을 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보같이 그녀가 잘 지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녀에게 말해주고 싶어요. 오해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그리고 나 같은 놈 때문에 더 이상 슬퍼하지 말라고. 그리고 여전히 난 너만 사랑한다고. 아, 그땐 왜 몰랐을까요? 내 손 잡고 같이 울어줄 내 사람들을. 전 용서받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잘 알아요. 왜냐면 전 죽었으니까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말했던 계속 죽게 되는 그 남자 이야기, 그거 지어낸 이야기 아니에요. 어, 미친놈 같겠지만 제가 현재 겪고 있는 이야기예요. 제가 말했던 이야기처럼 전 일곱 번의 죽음을 경험하고 지금 이 모델 남자의 몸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처음 죽기 전 제 진짜 이름은 최이재예요.
그게 무슨...
아, 지수야, 어, 믿기 힘들겠지만 나 정말로 최이재야. 어?
최이재?
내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아니.
그게 마지막 기억이 될까 봐. 너무 무서워. 아저씨들.